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1장 21절. 나는 너와 언제나 영원을 넘어서도 함께하는 하나님이다. 이 개념이 친숙하다는 이유로 이 사실의 놀라움을 간과하지 마라. 영원히 함께하는 내 임재는 지속적인 기쁨의 근원으로 풍성한 삶의 샘에서 솟아나 흐른단다. 내 마음에 내 이름의 뜻이 메아리쳐 울리게 해라. 예수의 이름은 구원자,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을 갖는다. 분주한 순간에도 내 임재를 의식하고자 노력해라. 너를 기쁘게 하는 일, 환하게 하는 일 무엇이든지 내 마음에 드는 생각을 내게 말해라. 매일 연습하는 이 사소한 훈련을 하나하나 실천하면 삶의 여정 길을 걷는 동안 너를 내게 더욱 가까이 이끌어 준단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사도행전 2장 28절.